연기가 많이 나는데, 아유, 큰일 났다, 이제.
그다음에 빨간 색깔은 안 보이네.
빨간 색깔은 저 안에 있다. 여기 불났다. 큰일 났다, 형님들. 영도 안에서 지금 불났다. 여기 지금 자갈치 시장 쪽인데, 영도 안에 지금 불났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영도 불났다. 지금 공장 같은데, 저기. 불났다, 큰일 났다. 저쪽이면은 영도가, 송도가.
영도요.
저 영도입니까?
예.
영도 어디서 불났는지 아십니까, 사장님?
그 조선소 아마 배에서 난 것 같아요.
아, 조선소? 조선소 배?
예. 그 조선소 어디?
아, 조선소인데 이제 저 영도 조선소라네, 형님들아. 조선소인데 아마 배에서 불이 났다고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어버이날인데 인명피해가 없어야 되는데.
저 배.
네, 저도 애들 데리고 오늘 저기 동물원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저 뭐 남포동 잠시 들리다가 형님들아 왔다 이거. 무슨 일이고 이거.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나? 이렇게 연기가 남포동에서도 이 연기가 보이거든. 근데 남포동에서도 이 연기가 보이는데 사람들이 일도 관심이 없었다는 거다. <laughs> 진짜 대단하더라. 아니 우리는 이제 연기가 나니까 이거 무슨 큰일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 연기를 따라왔지. 근데 길거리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이 연기에 대해서 일도 관심을 안 가지고 자기 살길 찾아가더라. 아, 이 냉정한 세상이 됐다. 저는 청학동 아니지? 아, 용석이 형님 사진 한 방 찍읍시다 다음에. 조선소 뭐 이런 거 하청업체 이런 데 알겠나 맞지? 연기 근데 심한데 연기 많이 난다 지금.
아, 더 연기 계속 난다. 저런 거 조심해야 된다. 몸에 안 좋다. 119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다. 근데 아들 그 냄새 난다 임마. 뒤에 부딪히면 냄새 난대.
아빠, 구급차다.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이제 온다.
구급차 온다.
아, 이제 온다. 아빠 말 맞지? 이제 왔다, 이제 왔다.
진짜 구급차까지 왔어.
여기 지금 제가 있는 데가 자갈치 시장이고 저 반대편이 형님들 영도니까 제가 이제 볼일 보러 나왔으니까 저기 자갈치 쪽은 아니고 저기 영도 조선소라네요. 그 뭐 조선소 하청업체 뭐 이런 데 알겠습니까, 형님? 조선소 뭐 하청업체 이런 데 같은데. 그러니까 크레인 저기 크레인도 보이고 여기 배도 있는데 저런데 조선소. 큰일 났다. 뉴스 보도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불난 것 같은데. 불나자. 내가 그러니까 남포동 나오자마자 애들 할 거 다 하고 갑자기 연기 보이길래 어 이거 뭐지 하고 지금 바로 일로 걸어온 건데, 그래서 라이브 킨 건데 뉴스 보도가 날 일이 없지요 형님. 이게 더 빠릅니다. 제가 1등일 겁니다. 뉴스 보도가 되겠나 이게. 스피드가 생명인데.
구급차 배다. 구급차 언제 오지?
내가 제일 빠르지 뭐. 뉴스보다 빠르다 맞지 지영아? 맞나 아이가?
맞지?
아빠가 뉴스보다 빠르다. 아, 화채로 돼 있다고요? 아, 진짜입니까 형님?
이게 뭐야?
방제 어째 바꾸노?
바다 쪽에서도 형님들아 저기 물 쏘고 있네. 연기 때문에 안 보인다 근데. 그죠? 연기 때문에 안 보인다.
약해지고 있는 듯 아빠.
이게 저기 영도 형님들 저 안에는 영도고 내가 지금 여기 자갈치 쪽에 있거든. 예. 저기 자갈치 어시장 있는 쪽이고 내가 이제 이쪽에 있다. 자갈치 쪽에 있고 남포동 나왔다가 갑자기 불나가지고 찍고 있는 건데 제가 이제 자갈치 쪽에 있는 거고 제가 자갈치 쪽 영도 쪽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저 영도 안에 조선소 같은데.
돈 다섯.
영도 지금 나는 남포동 자갈치 시장 쪽에 있다.
물이 많이 아까부터 이걸로 오더만.
현장 가면 안 된다 임마. 현장 가면 바로 쫓겨난다.
현장 가면 안 됐어. 가스 취해 죽네.
가스에 취해 죽는다. 방독면 하나 들고 와봐라.
막 이렇게 좀
도대체 왜 내 같아?
모르지.
그냥
아, 우리 진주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그 갑자기 저기 오늘 애들 데리고 동물원 갔다가 예, 볼일 다 보고 이제 밥 먹고 그다음 남포동 애들 뭐 달고나 먹고 싶다 해갖고 그거 해주러 왔다가 갑자기 연기 나가지고 일로 왔더만 저기 영도에서 지금 불났네요. 그래서 지금 라이브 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빠자뿌까 빠자뿌까.
아빠 이제 경찰 것 같은데 뭔가.
저 물 쏘는 거 보이죠 형님? 저기 왼쪽 편에 저 물 쏘는 거 보이죠?
물은 저랬어.
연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물 쏘고 있습니다. 저기 배에서 쏘고 있네. 배에서 지금 물 쏘고 있.
안 보여 이제 아예 안 보여.
바람이 불면 이제 이것도 갔다, 이것도 갔네. 이것도 가네. 양길자수 배도 갔다.
아 경찰.
아, 저래가지고 이제 물 뿌리고 배 타고 이제 물을 뿌리는 것 같다.
아 아빠 이제 경찰이.
저 앞 뿌리고 있지.
어, 더 세진 것 같은데?
저 연기가 조금 있으시잖아요.
예.
아빠 여기 연기 냄새 나.
대한경찰.
씨발들 뭐, 배 사는데 무슨 옷을,
<laughs> 옷은 완전 무장해야죠.
아이고, 무시라. 옷은 완전 무장했네.
일단 우리 영도 다리까지 걸어가자.
네?
불 꺼지면 이제 불 꺼진 것 다 가야 될 거 아이가 임마.
아,
어?
아, 우리 그 맛있나? 그 맛있나? 저 설탕하고 설탕, 소다 얼마 되는 거야?
설탕 소다인데 2,000원이야, 2,000원.
집에서 만들어야지.
집에서 만들기가
설탕만 있으면 되는데, 설탕하고 그 소다하고 있으면 되는데.
설탕만 있으면 된다 임마. 소다하고.
소다 있어?
사면 되지. 소다는 사놓으면 그거 계속 쓸 수 있다.
이 완전, 아, 2,000원 너무 많이 받는다.
예. 지야 아들내미하고 딸내미하고 오늘 같이 나왔다니까. 동물원 갔다 왔어요, 동물원.
와,
네,
이게 물을 뿌리면 안에 연기가 깔아앉거든요.
네네네.
왜 깔아나면은,
네,
연기 좀 덜 올라가잖아요.
불난 곳은 영도. 제가 있는 곳은 자갈치.
네.
표가 이제 다 영도입니다. 영도.
지금 하려 말려. 지금 한 개도 안 하잖아.
그래서 저기서 지휘를 하네, 전체적으로.
너무 적게 나오는데?
예, 잘 갔다 왔죠, 형님. 애들 좋아하더라고. 저기 뭐 실내, 저기 문현동에 실내 저기 뭐 캐리언인가 캐비언인가 뭐 그거 있대.
왜
그 갔다 왔는데 저기 리뷰 보니까 생각보다 작아서 실망이에요.
경찰은 또
이렇게 리뷰 적혀 있더라고. 그래서 작구나 했는데 안에 엄청 크던데 <laughs> 생각보다 작아요 했던 사람은 거의 뭐 동물원 크기를 원했나? 실내면은 그 정도면 엄청 큰 건데 리뷰에 생각보다 작아서 실망했어 이러길래 나도 아 작구나 그냥 애들이 가고 싶어 하니까 그냥 가야겠다 했는데 엄청 넓던데 도대체 그 리뷰 쓴 사람은 그냥 실내에다가 야외 동물원을 갖다 놓기를 원한 건가? 사람 욕심이 끝이 없네.
많이 터졌다.
얻었는 바로 내가
아이고.
뭐 많이 붙었는 거대 계속 올라온다.
예. 예, 원석이 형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MBC, KBS 안 오나? KBS 안 오나 지금? KBS 빨리 와야지. 뉴스 보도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요즘에 뉴스 보도할 뉴스거리가 없으니까 저런 거라도 보도해야지.
됐어.
저기 MBC 나온다.
화재가 났다고 이렇게가 화재의 원인은 지금 저기 뭐냐 조사 중인 걸로 뭐 이러면서 나온다고 뉴스에.
진짜 걔가 다 막네.
그러니까 이제 불 다 진압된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연기가.
네.
연기를 이제 없애야 돼.
다행이네. 배가 이거 이제 돌아가는 거 보니까 뭐 진압된 것 같네. 여기 왜냐면 지네들끼리 다 무전치고 할까 애가 맞지?
연기 좀 덜 나네.
안에 뭐 불에 다 죽은 사람.
이제 없길 바래야지. 일단은 뭐 불나고 이러면 일단 인명 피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제 없길 바래야지.
안에 가스 치, 가스 치신다.
음.
가스 치.
그러고 또 배 안에 이제 연료 탱크 청소하다가도 화재로 죽고 이러거든 사람들. 조심해야 돼.
네, 참, 예, 부모들이 참, 아들이 대를 받고 있지, 지금. 아들 마스크 써갖고, 어른들이 쓰지만은, 환경 오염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저런 사고 같은 거 이런 거는 내가 맨날 찍곤 있지만 찍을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인명 피해는 없었지.
불을 왜 또 보냐?
물을 왜 또 뿌리냐고? 연기 가라앉히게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저게 뿌리면은 연기가 좀 가라앉아. 그래, 물을 뿌린다.
다 꺼진 것 같아, 형님들아. 연기가 많이 지금 그거 하네.
많이, 많이, 이제 많이 줄었네. 예, 많이 줄였어요. 아까 뭉탱이가 좀 나오고.
불은 이제 없는 것 같아.
불은 이제 진압된 것 같다.
이제 연기만 없으면 되지.
소방관들이 하는 일이 이런 일이다. 좋은 일 하지.
칭찬 안 해요.
아니, 지금 물에 빠지겠다, 임마니. 빠질래. 물에 들어갈래. 뭐 배가 탄 것 같은데, 형님들아. 조선선지 배인지는 모르겠 배가 탄 것 같은데. 연기 또 나는데. 근데 아까보다는 연기가 덜 나긴 덜 나. 확실히.
저 경찰배는 뭐 갈려온 거 알아?
이제 저기에서 사람들끼리 무전으로 지금 상황이 어떻다 저떻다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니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거겠지. 그래서 불이 완전 다 꺼지기 전까지는 안 가겠지. 자갈치 시장 적어놓은 건 억울하가 아니고 내가 자갈치 시장에서 불이 났는지 영도에서 났는지 처음에 모르니까 그냥 그거 한 거지. 근데 보니까 영도네.
연기가 가라앉질 않더니 올라간다.
가자, 지금 우리 절로 가보자. 어차피 집에 가야 되니까 다리 쪽으로 가자. 고생하십시오, 사장님. 가보자. 일단은 가자. 우리 일단 다리 쪽으로 가자. 다리 쪽으로. 다리 가서 택시 타야 된다. 그래, 다리 쪽에서 보면 좀 더 잘 보일 수도 있다. 니 왼쪽으로 와야 된다, 정재야. 왼쪽으로 와야 돼.
다리 쪽으로 가다가 끝날 확률이
다리 쪽으로 가다가 끝나면 그것도 뭐 운빨이지. 다리 쪽으로 가다가 끝나도 운빨이지. 형님들은 내 지금 핸드폰 손으로 들고 있다. 삼각대, 셀카봉 이런 것도 없다 지금. 본폰으로 배터리 한 70% 있는 걸로 방송 켜가지고 일단은 뭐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 오늘 또 어버이날 아이까 가가지고 또 어머니하고 식사해야 되기 때문에 낮에는 애들하고 놀고 저녁에는 어머님하고 식사해야 되고 바쁩니다. 오늘 저녁에 또 저기 시간이 있어가지고 밥 먹고 이제 8시쯤 되면 할 거 없으니까 방송 켜가지고 나빈이 굴러간 노상방송 좀 할랬더만. 아, 또 딸내미하고 아들내미가 오늘 쉬라고 같이 꼭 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일은. 맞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마음대로.
그러면 하러 간다. 돈 줘야지 그럼.
아빠 뭐?
방송 일하러. 정정을 바쳐 총각 선생님, 총각 서울에랑 가지를 마오. 그 노래 같은데? FRP 배인데 전소라고 하네요. 통제하는 경찰분이. 아, 거기 또 저 현장에 또 나가 있습니까? 아, 또 우리 형님들 빠르네 빨라. 또 현장에 나가 있네. 누가 또. 어? 아, 또 우리 형님들 빠르다. 응. 아, 근처가 회사라서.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저기 형님들. 저기.
쭈루루, 쭈루. 불은 다 꺼진 것 같은데 이제. 불 다 꺼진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아, 요니까 냄새 끝난 거네. 내치진 수사대님이 알려줬어요. FRP 베인대 전소. 예. 화재는 진압된 것 같고 FRP 배인데 전소. 그 화재가 진압된 것 같습니다. 예, 오케이 누나 어서 오시고. 저거 형님들아 불이 이제 다 꺼진 거 맞지? 저 정도면 흰 연기 나는 거 보니까 불 다 꺼진 거 맞다 맞지? 불 난 거는 보자 한 30분 전인 것 같아요. 제가 방송 킨 게 지금 20분 전이니까 저도 연기 보고 쫓아왔으니까 한 30분 정도? 이 정도인 것 같아. 기사가 뜨겠습니까 형님? 연기 보고 바로 달려가 라이브 켰는데 여기가 맛집이지. 뉴스는 안 뜨지 당연히. 방금 앞에 지나갔는데 불은 전부 꺼졌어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혹시 그 방송 관계자분들 제 방송 보고 계시면 예, 30만원 주고 가져가세요. 예. 30만원 갖고 온나이? 그러고 일반인 분들 뉴스에서 불난 거 사건 사고 제보 저기 뭐냐 사진 올라가잖아 영상이랑 그 주지 마세요. 금마들 다 공짜로 받아가지고 입 닦습니다. 예. 저도 지진 영상 옛날에 그 지진 난 거 영상 갖다 쓸 때 임마 이것들 성의 표시도 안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거 영도 불난 거에 대해서 사건 제보해달라고 하잖아요. 절대 주지 마세요. 예. 10만 원이라도 바꿔주세요. 이 새끼들 양아치들입니다.
날로 먹으려고 하는 새끼들 있죠. 저그들은 뉴스 제보해갖고 돈 쳐벌면서, 예? 제보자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주는 족같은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제보해주지 마세요. 형님도 불 다 꺼진 것 같고 진압이 다 된 것 같으니까, 예, 혹시라도 뭐 다른 일이 경고가 있다 그러면은 제가 다시 방송을 킬 거고, 형님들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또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됐는데, 방송 킨 김에 또 어버이날 형님들 잘 챙기시고, 예, 또 잘 챙겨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내일 쉬고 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바이 再见 바이바이.